안녕하세요. 드라마를 톱파보는 잼잼 리뷰입니다. 월수금 화목토 시청률은 저조한 편이지만 개인적으로는 너무 재미있게 보고 있는데요. 이 드라마 진짜 엔딩 장인 같아요. 매 엔딩에서 펼쳐지는 정지호의 끼부림 때문에 다음 회를 안 볼 수가 없다니까요. 그리고 정지호의 저음 너무 섹시해요. 하긴 그러니 광남이도 정지호한테 반할 수밖에 없죠. 정지호는 최상은이 강해진과 계약 결혼을 하고 수요일에 자신의 집에는 오지 않자 불편한 마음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스피치 강사에게 특별한 사람이라는 기준이 뭔지 사례라도 있으면 알려달라는 정지호. 답장 없는 문자에 서운하고 그 사람하고의 약속이 깨지면 실망하고 기분 나쁘고 다른 사람이 막 그 사람 욕하면 화나고 이 모든 사례가 완전 딱 정지호 상황이라 정지호는 최상은이 특별하다라는 걸 인정하지 않을 수 없었죠. 그리고 마음 가는 대로 하라는 스피치 강사의 말에 일요일임에도 불구하고 양복을 입고 상은의 집 앞으로 찾아갔습니다. 전화도 없이 무작정요. 전화했다가 안 받을까봐, 문자했다가 답장 안 올까봐 걱정됐나봐요. 수요일날 왜 안 왔냐고 따지고 최상은 씨 이런 식으로 일하는 사람 아니잖아요. 계속 기다렸어요 라고 저음으로 말할 때 저 육성으로 소리 질렀잖아요. 목소리 왜 이렇게 섹시한 거죠? 통조림 연어로 샌드위치를 만들어서 나 지금 속상하다고 질투하는 것도 귀엽고 정지호 캐릭터가 가끔씩 급발진하는 거 너무 매력있어요. 일요일은 상은에게 일을 하지 않는 사적인 시간입니다. 즉 일요일 상은의 집에 찾아온 정지호의 행동은 상은의 개인적인 공간에 한 발짝 들어왔음을 의미하죠. 또한 계약 결혼이라는 탈을 쓰더라도 앞으로는 사적으로 상은을 알고 싶다는 의미이기도 하고요. 한편 상은은 정지호의 말에 상처를 받았습니다. 수요일 정지호의 집 앞까지 갔지만 결국 벨을 누르지 못했고 불면증에 시달렸죠. 돈이 필요한 거면 자신과 계약을 연장하자며 부담 갖지 않아도 된다. 선의로 시작한 일이다 라고 털어놓는 정지호의 말이 상은에겐 자신이 정지호에게 필요한 존재가 아니었다. 난 그저 불쌍해 보이는 존재였다 라고 받아들여졌던 것 같아요. 직업을 평가절하 당하고 동정받는 느낌이었던 거죠. 그런데 잘 생각해보면 상은은 살면서 이유 없는 선의를 받아본 적이 거의 없었어요. 항상 필요에 의해 존재했었죠. 인화그룹은 상은을 이용하기 위해 보육원에서 데려왔고 상은이 재벌집 외동딸로서 결혼시장에서 좋은 거래 조건이 되길 거부한 순간 상은을 버렸습니다. 쓸모 없어지니까 버린 거죠. 유미호 또한 이유 없는 선의를 상은에게 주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상은은 재임으로서의 결혼을 거부한 이후 유마담에게 돈을 줘야만, 내가 유마담에게 필요한 사람이 되어야만 유마담이 날 버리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찌됐든 상은에게 유마담은 엄마 같은 존재였기 때문에 내가 유마담을 버릴 순 있어도 버림받는 건 싫었겠죠. 상은에게 이유 없는 선의, 대가 없는 선의를 준 사람은 정지호가 처음이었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서로의 마음을 조금씩 표현한 정지호와 최상은의 계약 결혼은 이전 오 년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일 텐데요. 여러분은 월수금 파세요? 아니면 화목토 파신가요? 개인적으로 저는 월수금 파이긴 한데 또 강해진이 등장할 땐 강해진한테 마음이 끌리더라고요. 특히 제이미를 위해 제이미를 잠시 격리시켜두기 위한 강해진의 노력이 너무 귀여웠어요. 강진그룹 강선진에 의해 사기죄를 덮어쓴 유미호를 구출소에서 꺼내기 위해 상은은 전재산을 탈탈 털어 칠십오억을 대신 배상했습니다. 상은이 유미호에게 복수하고자 하는 행동들이 사실 다 너무 착하지 않나요? 캐나다로 이민도 못 가고 은퇴도 못하게 된 상은에게 딱 알맞게 들어온 강해진의 계약결혼 제안. 말 같지 않은 스캔들을 한방에 정리하고 결혼으로 장사할 생각뿐인 집구석도 정리하고 싶다는 말에 상은은 공감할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강진그룹으로부터 탈출하고 싶지만 엄마를 지켜내야 하기에 탈출할 수 없다는 혜진처럼 상은 또한 인하그룹의 막내딸에서는 벗어났지만 지금은 애증의 관계인 유미호에게서 벗어나진 못하고 있으니까요. 돈이라는 이유도 있었겠지만 혜진의 마음을 누구보다 잘 이해할 수 있었기에 상은은 혜진의 계약결혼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계약결혼 승인하러 갈 때 예쁘게 멋내고 가려고 했는데 오토바이 타고 가야 했던 상은이. 전 이 드라마 이런 예상치 못한 개그 코드가 너무 좋아요. 아무 데서나 허물 벗고 뒷정리 못하는 상은이도 너무 좋고요. 상은은 혜진이 앞에서는 조금 더 격식을 차리지 않는 느낌이더라고요. 기자들에게 보여주기 위해 집안에서 저녁을 먹는 것처럼 연출할 때도 그냥 몽쇠를 올려두고 스테이크처럼 먹고, 데이트 모습을 연출할 때도 차 안에서 잠이 드는 모습을 보니 뭔가 허물이 없는 듯한 느낌이었어요. 연애를 할 남자에게 느끼는 긴장감이 부족한 걸까요? 아니면 재벌가에서 독립을 꿈꾸는 동족에게 느끼는 편안함일까요? 월수금 화목토 육 회 예고를 보니 세 사람의 삼각 결혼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더라고요. 만인의 연인이어야만 했던 배우 강해진, 누구의 연인도 될 수 없었던 정지호, 그 누구의 연인도 될 수 있지만 진짜 연인은 없었던 최상은. 과연 상은은 누구에게 맨 얼굴을 보여주고 진짜 사랑을 하게 될까요? 그럼 전 월수금 화목토 육 회 리뷰로 돌아올게요. 지금까지 드라마를 톱파보는 잼잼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